대형 스트리트 상가몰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규모 보이시죠? 엄청 큽니다. 와, 진짜 멋집니다. 예, 안녕하세요. 신상아파트 최초공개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어 뷰하우스입니다. 오늘은 2022년 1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는 신상아파트 한들물빛도시 지웰시티푸르지오 C2블럭에 이렇게 언박싱을 하기 위해서 충남 아산시 탕정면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네, 이렇게 찾아온 아산 탕정 택지개발지구는 지역 균형 발전과 수도권 인구 분산을 위해서 진행된 아산 신도시 사업의 일부로 배방지구를 시작으로 2005년 아산 탕정 택지개발지구가 이렇게 선정이 되었고요. 2023년부터 개발 예정인 아산 탕정 2지구까지, 그래서 아산 신도시 사업의 시너지 효과 및 개발 호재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앞에 보이시는 탕정역 이렇게 지금 찾아왔고요. 단지 인근에는 바로 탕정역이 위치한 역세권 입지, 그리고 그 외에 천안 아산역, KTX역은 도보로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은 그래도 버스로는 가깝게 이용이 가능한 위치고요. 단지 인근에는 아산 청주 고속도로, 그래서 2022년 12월에 개통 예정으로 교통 광역망 확장 호재가 또 기대되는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학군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탕정 2중학교가 지금 신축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안전하게 공원을 거쳐서 바로 학교로 이어지는 이런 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동방초등학교가 배정될 예정이고요. 중학교, 고등학교는 설화중학교, 설화고등학교 그 가까이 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여기 지금 탕정 2중학교, 그리고 탕정 4초등학교, 그리고 옆에 또 신설 유치원이 또 계획이 되어 있고요. 자, 주변 자연환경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파트 바로 앞쪽에 이렇게 넓은 공원이 이렇게 다 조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지금 농구장도 있고 풋살장도 있고요. 위치적으로는 이만한 공원이 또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산책하기에도 너무 좋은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단지 인근에는 곡교천, 그리고 매곡천이 흐르고 있고요. 그리고 용곡공원, 지산공원, 지산체육공원, 그리고 장재천 호수공원이 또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주변 근린공원, 지금 보시는 이렇게 넓은 공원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참 활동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편의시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파트 단지 내 상가가 이렇게 지금 GLCT몰로 대형 스트리트 상가몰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 3단지부터 시작해서 2단지, 1단지까지 이렇게 GLCT 상가몰이 구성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규모가 큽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에는 자차로 10분 내에 이동 가능한 대형마트로는 갤러리아 백화점 센터시티점, 그리고 이마트 펜타포트점, 그리고 이마트 트레이더스 천안 아산점이 있고요. 그리고 공공시설로는 장제파출소, 그리고 천안 아산 상생협력센터 도서관이 가깝게 이동이 가능하고, 그리고 그 외에는 불당동 카페 거리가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단지 기본 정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하 2층에서 지상 40층, 그래서 총 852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022년 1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고요. 그 2019년 2월에 총 852세대를 일반 분양을 했고, 그리고 분양가는 3억 4,960에서 4억 2,570만원 이렇게 분양을 했습니다. 그리고 단지 전용 면적은 84 A, B, D 타입, 그리고 97 타입, 그리고 101 타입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1순위 청약에서는 84 타입이 64.3대 1의 경쟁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전체 타입 1순위 청약 마감은 당첨 가점 평균 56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단지 내부 들어왔고요. 여기 출입구 바로 앞쪽에는 놀이터가 엄청 크게 있어요. 여기가 놀이터도 되고 물놀이장도 되거든요. 여기 놀이터가 규모도 상당하고 바닥도 다치지 않게 폭신폭신하고요. 물이 받아져 가지고 와, 딱 쏟아지는, 여기가 물놀이장으로 되어 있고 놀이터 규모가 상당히 크죠. 샤워장이 별도로 있어요. 물놀이 하다가 여기서 바로 또 샤워하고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다 설치를 해주셨고요. 자, 이쪽에도 이렇게 쉼터가 곳곳에 위치해 있어서 아이들이 노는 거를 앉아서 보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테라스가 지금 앞쪽에 있는데 이 소파에 앉아서 힐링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네요. 여기 또 단차도 있어서 여기 위로 올라가면은 위쪽에도 위에 와, 안에 들어오니까 정말 따뜻하네요. 석가산 진짜 멋진데요. 단지 안에 수경시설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지웰시티몰이 왼쪽에 이렇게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주민들이 이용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나중에 스트리트 여기 쇼핑도 얼마든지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출입구인데 어린이집 차가 이쪽으로 들어오게끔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셨네요. 아이들이 오는 거를 기다리면서 대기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와, 여기가 이렇게 넓은 광장으로 산책하기 좋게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와, 여름에 왔으면 진짜 멋있었을 것 같아요. 와, 보이시나요? 무슨 스타벅스인 줄 알았네요, 커뮤니티 센터가. 자, 키즈센터가 바로 앞쪽에 위치해 있고요. 보시면은 어린이집 뒤에도 작은 놀이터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은 뭐 어린이집이 아직 운영을 안 하기 때문에 여기는 좀 한적하네요. 커뮤니티 센터가 여기가 상당히 커요. 자, 작은 도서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거의 도서관 내부가 카페인데요. <laughs> 완전 내부가 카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와, 진짜 멋집니다. 옆에는 또 여자 독서실 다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스터디룸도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데요. 좌석도 보니까 한 12, 14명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어요. 또 바로 앞쪽에는 연회장이 있습니다. 저쪽 끝에는 전부 다 폴딩 도어를 이용해서 나중에 문을 열고 여러가지 마을 주민들끼리 연회를 이렇게 즐기실 수 있게끔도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피트니스로 되어 있습니다. 실내 골프 연습장도 갖춰져 있어요. 보시면은 이쪽에도 퍼팅장이 갖춰져 있고요. 이쪽은 스크린 골프네요. 비전 스크린 골프가 또 위치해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여기 실내 연습장, 그리고 연습이 끝나시면은 바로 바깥쪽에 테라스에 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피트니스 센터 바로 이쪽에 있습니다. GS룸도 갖춰져 있고, 지금은 가구나 이런 장비들이 아직 안 들어와 있는데 나중에는 여기 러닝머신 하시면서 이렇게 전망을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인테리어 되어 있네요. 또 GS룸이 갖춰져 있어요. 그래서 1층은 도서관, 2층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피트니스 센터, 그리고 골프 연습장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지하 주차장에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세대당 1.7대, 그래서 총 1451대 이렇게 지하 주차장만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 안쪽에 지하 주차장에서 들어가는 입구인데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해놓으셨더라고요. 자, 101타입 41평형 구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측에는 이렇게 검은색 유리, 이렇게 흑경으로 확실히 넓어 보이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 역시나 수납장, 우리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수납장이 숨어져 있었네요. 요즘 인테리어가 상당히 심플하면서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신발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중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월 패드 보시면은 엘리베이터부터 다 이렇게 전능까지 한 번에 월 패드가 설치가 다 입구 쪽에 되어 있어요. 작은 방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평수가 커서 그런지 확실히 방이 큽니다. 거기다가 우리가 이제 옷장이라고 하는 붙박이장이 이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반대쪽 이렇게 수납 공간이 안쪽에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넓고 공간 활용하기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맞은편에는 바로 공용 욕실, 우리 거실 욕실인데 이 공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이 폭이 좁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보시면 폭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답답함이 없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공간을 정말 필요로 하는데 막상 이 공간 내기가 힘들잖아요. 여기 보통 알파룸 공간으로 우리 또 공부나 여러 가지 서재 공간, 아이들 놀이방으로 쓰기에도 좋은 공간인데 여기 딱 이 중문까지 이렇게 설치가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쪽도 마찬가지로 넓은 작은 방이 또 하나가 또 있죠. 이쪽 방에서는 이쪽 벽에 수납장이 있었고 붙박이장이 있었고, 이쪽 방은 이쪽 변에 있네요. 그래서 서로 공간을 같이 활용을 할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 보시면은 지금도 점심때인데 이렇게 햇빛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간도 넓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도 상당히 넓어요. 여기 우측에도 수납장이 있지만은 지금 냉장고 자리도 큰 냉장고가 두 개나 들어갈 수 있는 이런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방에는 뭐 흘리거나 그런 게 많잖아요. 잘 닦일 수 있는 이런 폴리싱 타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다용도실로 넘어가시면은 실외기가 시끄럽지 않게 바로 이쪽에 다 바깥쪽에 구성이 다 되어 있고, 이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딱 들어서자마자 이렇게 드레스룸이 별도로 이렇게 있다는 거, 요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맞은편이 욕실. 와, 진짜 보이시나요? 우리 욕실 선반이죠. 우리 젠다이를 보시면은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폭이 상당히 넓어요. 큰 방 넘어왔더니 이쪽에 창이 두 개나 별도로 또 뚫려 있어서 이쪽에서 view를 보시면은 탕정역이 바로 보입니다. 자, 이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 이제 베란다 쪽으로 넘어가서 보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베이 구성이다 보니까 단지 이렇게 옆에 이 단지가 바로 보이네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대피 공간, 우리 대피 공간 써 있네요. 하향식 피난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 완강기까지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 빨래 건조기가 벽면에 아예 딱 구성이 되어 있네요. 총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한들물빛도시 지웰시티푸르지오 여기 아파트 언박싱이었고요. 주변을 보시면은 엄청나게 넓은 공원, 거기다가 초등학교, 유치원, 중학교까지 신설이 또 되고요. 거기다가 이 지웰시티만의 하나의 또 브랜드 도시화를 또 이루었기 때문에 앞쪽에 또 탕정 여기 역세권까지 갖춘 최고의 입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리뷰어 뷰하우스였고요. 오늘 리뷰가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